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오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오 면 아모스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자, 드디어 이스라엘과 유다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제일 끝에 나오죠. 자, 모압, 유다, 이스라엘 이 세 나라에 대한 벌과 어, 심판의 선언과 그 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압은, 모압은 사해 오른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사해 오른쪽에 있는 나라. 그래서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옛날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서 예루살렘 쪽으로 이렇게 가나안 입성하기 전에 있었던 사해와 요단강이 만나는 그 지역이 모압 평지다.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룻기에 보면 흉년이 들어서 룻과 나오미와 오르바가 모압 땅으로 갔다 할 때 그 동네가 바로 모압입니다. 사해와 사해와 요단강이 만나는 그 지역의 오른쪽에 살고 있는 모압 땅. 근데 우리는 또 모압하고 암몬하고를 잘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갔다가 그 심판을 이제 겨우 빠져나와가지고, 겨우 빠져나왔는데, 예, 롯의 두 딸이 그 롯에게 사로잡혀가지고, 롯은 지금 이제 심판의 불이 떨어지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저 무슨 티비에 보면 무슨 자연인 하듯이 저 깊은 산속에 들어가고 그냥 거기서 벌벌 떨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러다 우리 시집도 못 가고 우리 대가 여기서 끊어지겠다 해가지고 두 딸이 롯과 근친상간을 해서 태어난 자손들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과 암몬 자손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이십삼 장에 보면은 모압과 암몬 자손은 이 십 대가 지나더라도 영원히 내 총회에 들지 못하리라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의 백성 안으로 들어와서 공동체에 속하거나 거기에 어떤 어, 자기의 구성원으로서의 힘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못을 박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해의 오른쪽 아래에 있는 에돔, 그 야곱과 에서, 에서가 가서 거주한 에서의 후손들 에돔 자손은 어떻느냐? 에돔은 삼 대 후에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돔 자손이 이스라엘 사이에 들어와서 나는 여기서 하나님을 섬기며 같이 살래 라고 했을 때에 그 아들, 그 아들 삼 대 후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는 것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그는 형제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집트. 이집트에 대해서 너무 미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너네들은 그 나라에서 객으로 지냈고 그러니까 노예로 고생은 했지만 그 나라에서 신세를 진 적이 있기 때문에 미워하지는 말아라. 이렇게 여호와의 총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압과 암몬과 에돔, 모압과 암몬은 총회에 못 들어오지만 에돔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예 기간을 두고 들어오는 온다 이거죠. 그런데 그 모압, 모압, 물론 이제 다윗 왕의 또 족보에도 들어가기는 했지만, 자, 모압은 그러면 어떤 죄를 지었느냐? 일 절 끝에 보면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다. 요즘은 뭐 화장을 해서 뼈를 그렇게 재로 만들고 하는 일이 있지만, 이때 당시는 이 뼈, 뼈가 아니라 잘 장사를 지내가지고, 우리 이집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미라로 만들듯이 향품을 발라가지고 잘 장사를 지내가지고 그 시체를 보존을 잘 하는 게 그때 당시에 장례에서 가장 좋은 예우입니다. 근데 그거 반대로 가게 되면, 자, 시체를 아무데나 버려두어 혹은 뭐 목을 매든지 아니면 어떤 시체를 훼손했다 이러면은 굉장히 안 좋게 죽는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안 좋게 죽은 정도가 아니라 그 뼈까지 불살라 재로 만들었다. 이건 철천지 원수들도 안 하는 아주 끔찍한 짓입니다. 그런데 모압이 에돔 왕을 그렇게 했다. 이건 아주 끔찍한, 그야말로 끔찍한 미움에서 나온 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모압은 그런 끔찍한 왕을 갖다가 그렇게 아주 비참하게 죽도록 만들고 그 시체까지 훼손을 했다. 그럼 나머지 백성들은 이루 말할 게 없죠. 모압과 에돔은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밑으로 쳐내려가서 아주 잔혹하게 그렇게 미워하는 일들을 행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모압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까지 딱 나왔을 때 우리는 자, 두로, 그 다음에 블레셋, 암몬, 아람에 대한 죄는 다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히는데 잔혹하게 괴롭힌 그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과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는 유다와 이스라엘은 어떠, 어떤 죄로 어떻게 벌을 받느냐? 남유다 왕국은 그 죄가 뭐냐 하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거짓 것에 우상에 미혹되었다. 이게, 이게 죄입니다. 다른 나라의 유다가 다른 나라에 대해서 쳐들어가거나 압제하거나 이런 거 없고, 유다의 죄는 뭐냐 하면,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뭐냐 하면 너네들 왜 내 율법 안 지켜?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제로라는 선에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쫙 저 밑의 죄를 저질렀을 때에 하나님이 너네들은 너무 밑에 있구나 심판 이건데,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제로보다 일, 이, 삼 가야 되는데 왜 안 가? 이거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수준은 마이너스 일, 이, 삼, 사가 영으로 올라가라가 아니라 영에서 일로, 이로, 삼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다른 나라와 지적되는 수준이 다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요구되는 삶의 수준이, 윤리적 수준이, 도덕적 수준이 다릅니다. 다른 나라들은 사악함이 극에 달할 때에 남유다 백성, 다윗의 자손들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는 그 수준이 다른 이방 나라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너희들 왜 안 사는 거야? 라고 그렇게 요구하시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도 죄의 지적이 들어갑니다. 미혹은 마귀가 하지만 미혹에 끌려서 죄를 지으면 그 죄 지은 사람이 벌을 받습니다. 물론 마귀도 벌을 받겠지요. 에덴 동산을 생각하시면 에덴에서 뱀이 사람을 꼬여서 죄를 짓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은 벌을 받고 미혹한 뱀도 벌을 받았습니다. 그것처럼 일단 미혹은 미혹된 자가 있다 할지라도 미혹에 빠져서 죄를 지은 그 사람에게 죄값을 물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교실에서 자가 때리라 했는데요. 때리라 했어도 니는 때리면 안 되지. 왜 때려? 라고 혼나는 것처럼 미혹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 것이라고 야고보서는 지적하고 있죠. 자, 유다는 그렇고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왕국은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로부터 쪼개져 나간 겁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율법을 지키는 백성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으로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굉장히 구체적으로 지적이 되고 있죠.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자, 이때 당시에 그 남자, 건강한 남자 노예의 가격이 은 삼십으로 정해져 있는데, 그런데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의인을 왜 팝니까? 사회에 대해서 양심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지적하고, 야 이거 이렇게 죄를 지으면 안 된다 이딴 소리 하니까 그냥 팔아버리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죄악이 지금 사회 시스템에 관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면 신 한 켤레보다 사람이 대우를 못 받는 세상입니다. 그게 북이스라엘의 죄악상이죠. 또 힘없는 자를, 힘없는 자의 머리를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이렇다는 얘기는 사회 시스템 자체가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누르는 그런 아주 못된 사회 시스템이 지금 북이스라엘을 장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힘 있는 자들이 약한 자들을 돕고 챙겨주는 게 아니라 그걸 밟아가지고 거기서 뽑아내가지고 자기들은 사치와 향락을 누리고, 심지어는 자 부자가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그랬습니다. 방탕한 거죠. 방탕하여 자기 육신의 죄를 지을, 육신에게 죄를 지을 때 남에게 잘못한 죄가 아니라 자기 육신의 죄를 짓는 것은 곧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몸은 여호와의 성전이라 그랬는데, 근데 이렇게 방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모독하였고, 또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원래 겉옷을 전당 잡았을 때 이 겉옷은 뭐 단지 뭐 중동에서 뭐 이불 덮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 겉옷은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기의 신앙의 주민등록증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뺏기거나 이걸 훼손한다는 것은 굉장히 자존심 상하고 굉장히 치욕적인 일이죠. 그런데 이걸 전당 잡으면 저녁에 돌려주라 그랬습니다. 그거는 그냥 담보물로 잡, 잡았다라는 것만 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인격적인 존중을 인격적으로는 존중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그걸 요구하신 것인데, 그런 거 없고 그냥 전당 잡은 옷을 이렇게 제단 옆에서 누웠다. 자기 집에 가서 누운 것도 아니고 제단 옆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모양새는 갖추고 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안 섬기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삶의 방식은 전혀 지키지 않고 오히려 자기보다 약한 자들을 압제하고 있다. 긍휼이 없다. 이런 것들이 북이스라엘의 죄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 보다는 조금 낮은 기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상이 사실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타이틀이 달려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도 심판이 크게 내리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주변의 많은 나라들에 대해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만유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불꽃 같은 눈으로 죄악들을 감찰하고 계십니다. 지금 뭐 나라와 나라들이 일어나고 전쟁과 전쟁 소문이 있고 이 나라가 저 나라를 막 이렇게 압제하고 또 우리들의 사회에서도 보면 사회 시스템이 그렇게 죄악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할 때 세상 사람들이 다 죄악의 물결에 떠내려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됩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이 안 하는 거 요만큼 더 한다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삶의 방식이 변치 않는 성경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으니 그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것보다 좀 더 잘해야 됩니다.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거룩한 자존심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해야 되는 주님의 의무를 지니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성령님께서 인도하시사 빛과 소금이 되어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